금성 FC-100. 1983년 출시된 금성 FC-100은 금성 패미콤 시리즈의 첫 작품이자 주력 라인으로 금성사의 첫 번째 8비트 개인용 컴퓨터입니다. 금성 FC-100은 교육용 컴퓨터라는 활용 방향을 염두에 두고 만들어졌습니다. 금성 패미콤 시리즈는 금성 패미콤 30, 100, 150 이렇게 세 가지 시리즈로 구성되어 있는데 서로 전혀 호환이 안 되는 컴퓨터였습니다. 그리하여 얼마 생산하지 못하고 단종되었습니다.
컴퓨터의 생활화 금성 패미콤.
컴퓨터 세대에겐 컴퓨터 교육을 시키세요. 어려운 과목을 쉽게 이해시키는 학습 시스템, 복잡한 사무 처리, 가사 관리, 오락게임 등 용도가 다양합니다.
아빠, 난 컴퓨터 박사가 될 테야.
누구나 쉽게 이용하는 개인용 컴퓨터 금성 패미콤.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합니다. 기술의 상징 금성.
공부하는 컴퓨터, 금성 컴퓨터.
쏙쏙 잘 외워지는 영어 공부, 알기 쉽게 반복되는 수학 공부, 이해가 쉬운 과학 공부. 공부가 재밌고요. 성적도 올랐어요.
학교 공부에 도움이 되고요.
예술 복습에 아주 좋아요.
소프트웨어가 많은 금성 컴퓨터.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합니다.
금성 PC 파트너.
금성 PC 파트너로 시작하는 컴퓨터의 세계.
빠르고 쉽게 배우는 16비트 교육용 컴퓨터 PC 파트너.
파트너와 함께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요.
교육용 컴퓨터 금성 PC 파트너.